Makes you wonder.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
김태호입니다.
자, 오늘은 상대방 사이드 포지션에서 니온벨리를 한 상태에서 상대방 escape 시도할 때에 5가지 choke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기본 사이드 포지션에서 자, 상대방 압박한 상태에서 보세요. 왼손으로 상대방 목깃을 엄지손가락을 하나 놓고 상대방 목깃을 칼라를 잡습니다. 제 팔로 상대방 목을 블로킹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손은 상대방 옆에 허리에 벨트나 아니면 옆구리를 딱 잡은 상태에서 니온벨리 자세로 딱 갑니다. 제 무릎을 상대방 배 위에 체중을 싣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왼손 잡은 그립을 살짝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셔서 오른손을 넣으셔서 상대방 깃을 잡습니다. 이렇게 우리 야구방망이 잡는다고 해서 빠따 choke를 합니다. 베이스볼 choke를 합니다. 자, 잡은 상태에서 보세요. 다리를 넓게 넘어갈 겁니다. 하나, 둘, 넓게 넘어간 상태에서 제 체중을 여기로 실어서 그대로 choke를 걸 겁니다. 예. 베이스볼 choke. 자, 다시. 자, 기본 사이드 포지션에서 상대방 목깃을 잡고 상대방 벨트나 힙을 이렇게 컨트롤하는 겁니다. 니온벨리 자세로 간 상태에서 한번 밀어줍니다. 도복을 밀어주시고 반대쪽 손, 상대방 손은 이렇게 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escape 하려고 시도할 겁니다. 같이 그립을 잡으셔서 넓게 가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체중을 실어서 제 귀를 붙이셔서 choke를 겁니다. 다시 하나, 니온벨리 들어가시면 상대방이 escape 하려고 이렇게 손이 옵니다. 그립을 야구방망이 잡듯이 베이스 choke 그립을 잡으셔서 넓게 가는 겁니다. 하나, 둘, 체중 실어까지. 오케이. 자, 이번에는 똑같은 상황에서 크로스 choke를 할 겁니다. 양손으로 choke를 걸 겁니다. 자, 보세요. 하나, 똑같이 힙 컨트롤, 니온벨리 자세로 왔습니다. 상대방이 양손으로 해서 무릎을 잡고 이쪽으로 몸을 세우셔서 escape 시도할 겁니다. 반대쪽 손 고쳐 잡고 상대방이 hip escape를 합니다. 쭉, 그렇죠. 제 무릎을 상대방 배 위에 있던 무릎이 상대방 바닥에 딱 옵니다. 이렇게. 자, 반대쪽 손을 상대방 목깃을 최대한 접근해서 상대방 도복을 잡습니다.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체중을 실는 겁니다. 이쪽으로. 크로스 choke로. 자, 다시 사이드 포지션에서 기본 그립 첫 번째 하고 했습니다. 하나, 힙 컨트롤, 니온벨리 그립을 바꿔 잡습니다. 상대방이 hip escape 시도할 때에 무릎 바닥에 대시고, 여기서 보세요. 도복을 이렇게 잡기 힘듭니다. 그냥 바로 최대한 타이트하게 제 날로 상대방 옆면에 거의 밀착된 상태에서 어깨 도복을 잡습니다. 그리고 체중을 실는 겁니다. 이쪽으로, 팔꿈치 쪽으로. 오케이, 다시 하나, 둘, 그립 바꿔잡고 hip escape 시도하시면은 그렇죠. 하나, 상대방 날 최대한 타이트하게 붙인 상태에서 그립을 잡으셔서 팔꿈치를 모으시고 체중을 실는 겁니다. 이쪽으로. 크로스 초크. 오케이. 자, 세 번째는 똑같이 목깃 컨트롤, 상대방 힙 컨트롤 또는 벨트를 잡으셔도 됩니다. 니온벨리 방금처럼 도복을 바꿔 잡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날을 항상 세우셔서 제 측면에 상대방 목 쪽에 딱 붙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상대방 escape 시도 한번 보세요. 무릎 바닥에 닿고 이번엔 보세요. 상대방 등 뒤 도복을 제가 등 뒤 벨트를 잡을 겁니다. 이렇게 벨트를 잡으셔서 제 겨드랑이로 상대방 경동맥 쪽을 압박을 할 겁니다. 이렇게 압박한 상태에서 체중 보세요. 몸을 옆으로 이렇게 누우면서 그대로 체중을 싣습니다. 제가 지금 초크 그립을 잡았습니다. 상대방 벨트를 잡은 상태에서 제 겨드랑이로 상대방 여기를 눌리는 겁니다. 잡아놓고 보세요. 체중을 실는 겁니다. 이렇게. 엄청 강합니다. 이것도. 다시 하나, 컨트롤, 니온벨리 그립 바꿔잡고 상대방이 hip escape 시도합니다. 무릎 바닥에 대시고 하나, 제 겨드랑이로 상대방 여기를 끼시고 잡은 상태에서 체중을 이렇게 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한 번만 더. 하나, 상대방 그립 바꿔잡고 escape 시도하면 하나, 그대로 겨드랑이 끼시면서 잡고 압박 계속 실어서. 오케이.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압박, 상대방 니온벨리까지 넘어갔습니다. 여기서 보세요. 그립을 잡았습니다. 상대방 escape 시도합니다. 이번엔 보세요. 제 팔을 길게 이쪽으로 이렇게 도복을 놓은 상태에서 하나, 상대방 목깃을, 상대방 목을 제 겨드랑이에 꼈습니다. 끼고 그대로 쭉 넘어가셔서 제 오른손으로 상대방 팔을 제압을 합니다. 팔뚝을 제압한 상태에서 쭉 정면 마주봅니다. 여기서 바로 뒤로 빼셔도 되고 또는 제 손을 같이 그립을 잡으셔서 쭉 빼는 겁니다. 남북 초크로 가는 겁니다. 니온벨리에서 사이드 포지션 하나, 컨트롤, 니온벨리 잡아서 상대방 갑니다. 그대로 하나, 제 팔을 이렇게 하나 그리고 그대로 상대방 목을 안으셔서 옆으로 이동합니다. 자, 오른손으로 상대방 팔을 제압, 상대방 상완을 제압한 상태에서 쭉 밀어뜨립니다. 이 상태에서 뒤로 쭉 빠져서 빼도 되고 그립을 같이 잡으셔서 뒤로 쭉 빼셔도 됩니다. 네. 다시 한 번만 더. 사이드 포지션, 목깃 잡고 하나, 니온벨리 상대방 그립 잡았는데 또 escape 시도합니다. 하나, 체중 실으셔서 오른손으로 상대방 힘 맞고 목을 안으셔서 옆으로 남북 자세를 만드셔서 그대로 상대방 팔뚝을 제압 쭉 뒤로 빼셔서 남북 또는 그립을 같이 잡는 겁니다. 이렇게 그립 또는 이렇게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상대방 목을 안은 상태에서 제가 뒤로 쭉 뺀다는 느낌이에요. 예.
예. 자, 이제 마지막 삼각조르기 트라이앵글 초크입니다. 자, 사이드 포지션에서 제 다리로 상대방 팔을 이렇게 저 정강이로 상대방 팔을 제압을 합니다. 자, 오른 다리 넘어가셔서 반대로 또 제압을 합니다. 이렇게. 자, 제압한 상태에서 보세요. 왼쪽 무릎을 상대방 어깨 쪽까지 간 상태에서 이쪽 다리를 그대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상대방 팔이 제 정강이에 걸린 상태에서 제가 니온벨리를 합니다. 이렇게. 팔을 제압했습니다. 지금. 자, 상대방 팔은 안고 계시고, 자, 이 상태에서 상대방을 세우셔서 제 왼쪽 다리를 일자로 놓습니다. 넣으심과 동시에 오른쪽 무릎을 상대방 어깨까지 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쭉 보내셔서 발목을 잡고 그대로 삼각조 이렇게 트라이앵글 초크를 보냅니다. 여기서 압박. 오케이. 다시 보세요. 자, 사이드 포지션에서 상대방 팔 제 정강이로 제압 하나, 포지션 이동 둘, 다시 가셔서 쭉 미는 겁니다. 이렇게 압박. 제가 정강이로 이렇게 팔을 제압한 상태에서 이렇게 상대방 팔을 잡고 계십니다. 살짝 들으셔서 다리 일자로 놓고 이 무릎을 어깨까지 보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쭉, 쭉 발목 안으셔서 트라이앵글 초크를 만드시면 됩니다. 네? 자, 한 번만 더. 사이드 포지션 하나, 둘, 셋, 세우시고 다리 쭉 삼각 트라이앵글 초크 하시죠. 네? 자, 오늘 해도 5개 좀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베이스볼 초크. 상대방 그립 잡고 하나 보내서 그립 잡으셔서 넓게 하나, 둘 초크. 두 번째 크로스 초크. 잡은 상태에서 손 바꿔도 상대방이 탈출 시도하면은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잡으셔서 체중 싣기. 자, 세 번째 마찬가지로 니온벨리 가서 그립을 바꿔 잡았습니다. 상대방이 escape 시도하시면 상대방 등 뒤에 벨트나 도복을 잡으셔서 제 겨드랑이로 상대방 경동맥을 낀 상태에서 체중을 싣습니다. 넷. 자, 네 번째 사이드 포지션에서 니온벨리. 자, 그립 잡는 상대방이 도망가려고 합니다. 목 안으셔서 하나, 다리, 상대방 다리 못 더하게 가고 팔뚝 제압해서 남북 초크 또는 그립 잡고 남북 초크. 자, 다섯 번째 상대방 팔 제압, 제압 돌아가셔서 하나, 하나, 다리 넘어가 동시에 무릎이 어깨까지 쑥 넘어가셔서 삼각조르기까지 있습니다.
자, 오늘 좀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는데 기본 사이드 포지션 압박에서 knee on belly로 점수를 먹고 나서 상대방 escape 점수를 먹으려고 하는 escape를 시도합니다. 그때 5가지 choke, 베이스볼초크, 크로스초크, 상대방 겨드랑이 낀 choke, 남북 초크, 삼각조르기까지 5가지 넣습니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스.